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구매 후기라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. 오늘 구매한 것은 소개합니다. 먼저 이제 이 세 개를 뭐냐면, 어, 이거는 반짝이 갤럭시 괴물, 어, 마블링 액괴고요. 약간 마, 마블링 액괴 소개 이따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어, 어, 안 써있네요. 이건 야광, 야광, 야광 젖병 괴물이고요. 안 써있어, 안 붙여있어요. 네, 끝나, 뺐나봐. 이거는 포도송이인데, 어, 이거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. 이게 어, 주의점이 여기 이 포도송이가 하나 나올 때나 하나 나오면 불량이에요. 왜냐하면 하나 제가 하나를 그 봤는데 불량이었던 거예요. 하나가 하나 나오면 또 제가 짜면 뭐 나오냐, 젤리몬 나오잖아요. 젤리몬 같은 거예요. 그게 물이 나와요. 이건 뭐냐면 요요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하는 요요 같아요. 근데 왠지 재밌네요. 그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누르면서 놀아도 되고요. 너무 재밌어요. 오백 원이고요. 우리 하나 문방구에서 산 근처, 아니 근처라구나. 그냥 우리 하나 문방구라고 할게요. 저 원래 딴 데는 다 근처 문방구라지만 저는 직접 하고 직접 가서 샀습니다. 우리 하나 문방구에서 오백 원으로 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이거거든요. 와, 뜨끔키. 이거를 벌써 젖병 야광 액괴를 벌써, 잠깐만요. 이 젖병 액괴를 벌써 세 번째예요. 근데 이게 약간 물이 있는 것 같아요. 왠지 불량인 것 같아요. 이걸로 액괴를 나중에 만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어, 산 거 있냐면 좀 병이 있어야지. 그 하얀색 통은 소다가 들어있어서 지금 하얀색 통은 없고요. 제가 여태까지 야광 액괴, 야광 젖병 괴물을 산 바로 이렇게 있습니다. 연두색, 연보라, 그리고 하얀색도 있습니다. 근데 하얀색은 아직 없어서 이렇게 싹 네 개고요. 근데 이건 여기다 넣어주시고요.
마지막 반짝이 갤럭시 괴물. 이거는 진짜 마블링 액괴 같아요. 네, 마블링 액괴 같네요. 저 마블링 액괴를 너무 사고 싶어서. 느낌 엄청 좋아요. 어, 개 좋아. 어, 개 은하 터졌네요. 은하 터졌. 이걸로 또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